진짜 이게 제가 뭐 개 탔습니까? 오늘 갑자기 좀 진짜.
상큼해!
안녕하세요.
와, 저희 방송 몇 세 갈란가죠?
네,
<laughs> 예, 고등학생 아니시죠?
너무 감사합니다. 들킨 건가?
아, 아니, 제가 교복을
<laughs>
네.
오랜만에 봐가지고.
그룹명은 LK 치어리더 팀이고요. 그리고 FC 안양에서 현재 치어리더로 활동하고 계시죠.
네.
아주 상큼하세요. 화려한 춤 실력을 보여주실 거란 얘기를 들었습니다. 도필 씨도 한춤 하잖아요, 그렇죠?
오.
저는 좀 쓰레기입니다. <laughs> 예, 술 한 잔 먹고 추는 춤이라서, 예. 쳤네. 옛날에 좀 쳤다.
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
굵게. 굵게. 아, 된다, 이거 된다. 아, 된다니까? 2점!
와!
야! <laughs> 그쪽 방향 아닌데.
이쪽인가 보다.
아니지.
이쪽인가 보다.
아, 왜 그래, 자꾸!
이쪽인.
아, 진짜 안 되겠. 사랑 씨는 좀 알려주세요.
어. 예. 근데 옷 어디서 샀어요?
와!
어?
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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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어.
안 가? 박수! 와, 안 가르쳤는데, 와. 키스가 좀 날라나? 툭.
아, 잘못했다.
와! <laughs> 날라네. 오케이, 개시했어, 개시했어. 개시했어. 와.